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2강 C에 들어갑니다. 자, 이번 전치사는 across입니다. Across. 우리 앞에서 cross, cross, cross만 하면은 이게 건너다, 횡단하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죠? 또 명사로 쓰면은 십자를 얘기한다 그랬죠. 십자가를 가리키기도 하고. 그럼 across 이 말은 이제 전치사로 뭐뭇을 가로질러, 뭐뭇을 넘어. 자, 가로지르다 하는 말이 여기 横切る 하는 말인데요. 横切る. 横切る 하는 게 가로지르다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가로지르다. 그래서 何々を横切って 하면은 뭐뭇을 가로질러. 그 다음 뭐뭇을 넘어 하는 말은 何々を渡って, 渡って요. 渡る가 원형이죠. 渡る. 이거는 건널 도자입니다. 건널 도. 자, 그 다음 横切る 할 때 이 横라고 하는 건 횡자인데요. 횡. 가로횡자입니다. 가로횡. 그래서 가로질러라는 말이 나와요. 그럼 이 횡자 들어가는 거죠. 횡자 들어가는 말이 여러 가지 있어요. 뭐 횡단보도 할 때도 이 횡자인데, 횡자는 주로 안 좋은 뜻을 가진 말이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이 사전에 꼭 한번 찾아보십시오. 가로 횡자. 요거 들어가 가지고 안 좋은 뜻의 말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횡령하는 말이 있어요. 횡령. 우리말로 횡령이죠. 오류라고 읽습니다. 오류. 뭐 회사의 자금을 횡령한다. 무슨 뭐 하여튼 횡령이라는 말 많이 쓰는데요. Embezzlement입니다. Embezzle. Embezzle 하는 게 횡령하다 하는 동사죠. 그래서 명사는 ment 붙여가지고 embezzlement 하면은 횡령. 그럼 예문을 보시면은요. She swims across the river. She swims across the river. 그녀는 강을 가로질러 수영한다. 가로지른다는 말은 그죠. 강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렇게 가는 거를 가로지른다 그러죠. 그죠? 그래서 she swims across the river. 강을 가로질러 수영한다. 彼女は川を泳いで渡る。彼女は川を泳いで渡る. 그럼 그녀는 강을 헤엄쳐서 건넌다 이런 얘기죠. 泳いで渡る. 泳ぐ가 원이 있어요. 泳ぐ. 헤엄치다, 수영하다. 그죠? 泳いで渡る. 그럼 헤엄쳐서 건너다. 수영이라는 말은 우리 앞에서도 했는데요. 수영은 이렇게 쓰는 거죠. 水泳라 그랬습니다. 水泳, 水泳. 수영, 수영. 그 다음에 a boy is going across the road. A boy is going across the road. 그럼 소년이 도로를 횡단하고 있다. 男の子が道を横断している。男の子が道を横断している. 남자애가 길을 횡단하고 있다. 횡단, 横断이라고. 横断, 横断. 횡단하고 있다. 횡단보도 요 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횡단보도는 그죠. 横断에다가 이제 걸을 보자, 걸을 보자 쓰고 그죠. 길도자를 이제 이렇게 붙이면은 横断歩道, 横断歩道, 横断歩道 이렇게 쓰면 돼요. 横断歩道, 횡단보도. 그리고 가로질러, 가로횡자가 있으면 이제 세로종자라는 게 있는데요. 세로종자. 세로종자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세로종자는 실사자 옆에다가 이 따를 종자를 붙이면 돼요. 그래가지고 발음은 立て입니다. 立て. 立て 하는 게 이게 세로를 가르치죠. 세로, 세로종자입니다. 세로종. 그러니까 가로는 横고 세로는 縦입니다. 縦. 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전치사는 along입니다. along, 뭐뭇을 따라서. 何々に沿って, 何々に沿って. 沿う가 원입니다. 沿う. 沿う. 이게 따르다, 쫓다 이런 뜻입니다. 따르다, 쫓다.
요 한자를 찾아보시려면은 연자에서 찾아야 되는데요. 연자. 물 따라갈 연자입니다. 물 따라갈 연자예요. 연. 그 다음 道を通って,道を通って, 그럼 길을 지나서, 通る가 원이죠. 通る, 지나다, 지나다, 통과하다 이런 뜻입니다. He walks along the street. He walks along the street. 그럼 그는 길을 따라서 걷는다. 彼はその通りを歩く。彼はその通りを歩く。通りを歩いている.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彼はその通りを歩いている. 그럼 그는 그 길을 따라 걷고 있다. 길을 걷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 the train is going along the river. The train is going along the river. 기차가 강을 따라서 달리고 있다. 기차가 강을 따라서 달리고 있다. 강을 따라서 가고 있다. 列車は川に沿って走っています。列車は川に沿って走っています。 열차는 강을 따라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이 열차 할 때 열자, 이게 버릴 열자를 그랬죠. 버릴 열. 요 들어가는 글자는 그죠. 제일 자주 쓰이는 말이 그 서열, 서열. 서열을 가린다 그러죠. 누가 위에고 누가 아래인지 서열을 가린다. 조레치라고 있습니다. 조레치. 조레치, 조레치 하면은 서열. 그리고 이 열자는 그죠. 이거하고 비슷한 글자가 또 있다 그랬어요. 자, 요렇게 쓰는 게 있습니다. 요렇게 쓰는 거는 찢을 열자고, 찢을 열자. 찢을 열자고요. 그 다음 또 요렇게 생긴 게 있죠. 점을 4개 찍어 놓고, 이거는 메울 열자입니다. 메울 열, 메울 열. 그래서 요 세 가지, 버릴 열, 또 찢을 열, 메울 열, 요 세 가지 꼭 구분하시고요. 그리고 연자가 나와서 또 우리 기억해야 될 게 이런 게 있습니다. 바다 해자 쓰고요. 우미조이 하는 말이 있어요. 우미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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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미조이.
海沿い 하면은 바닷가나 해안을 가리킵니다. 바닷가, 해안. 그 다음 여기 川, 강을 써놓으면 그죠. 川沿い라고 읽습니다. 川沿い. 川沿い 하면은 강가를 얘기하고 강가. 그 다음 미산자, 산자 붙여가지고 또 이렇게 쓰면 그죠. 山沿い입니다. 山沿い. 山沿い. 그럼 이건 이제 산간지역을 얘기합니다. 산간지역. 산간지역. 그래서 이 세 가지 잘 기억하세요. 海沿い 하면은 바닷가나 해안. 그 다음 川沿い 하는 거는 강가. 山沿い 하는 거는 산간지역. 자, 여기까지 2강 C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